박수 치면서 따라다다다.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애를 쫓나. 자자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따라따. 쉬었다가 잃어버릴라 하나둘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마지막 우리 어머니 잘 구우면 최고 잘하는 거예요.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보리쌀 한 말 이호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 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리 폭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하나둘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가슴만 빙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하나둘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자, 자, 자. 노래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잘한다면 나 같은 노래 강사가 필요가 없겠죠? 오늘 한 거는 잠시 후에 잊어 잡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다음에 또 제가 와서 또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오늘 한 번 했는데 오늘 그냥 다 기억하고, 아 이제 다음부터 선생 안 와도 돼. 내가 잘할 수 있어. 그러신 분은 <laughs> 여기 안 계시겠죠? 저번에 가르쳐줬는데 기억 안 나요? 그건 절대 금물이야. 왜? 누구나 다 잊어먹게 돼 있어. 지금 옆구리에 차고 있는 핸드폰도 찾고 난리가 날 판인데 노래를 어떻게 두 번 듣고 그런 걸 기억을 다 해. 그래도 뭐만 기억하시냐? 딴 거는 아무것도 기억할 거 없어. 오늘 집에 가시면서 어머님 따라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 어머님 따라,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 왜? 오월 팔일이 금방 다가오잖아요. 집에 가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손녀 앞에서 야, 내가 노래를 배웠는데 오월 팔일이 다가온다고 요걸 강조를 하라고 그러더라. 그러면서 어머님 따라 기가 막히지? 이러면서 내가 노래해줬으니까 오월 팔일 기억하지? 오월 팔일이 무슨 날? 네, 어머니들은 가만히 계시고 이제 앞에 있는 아들, 딸, 손자, 손녀, 며느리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오월 팔일이 무슨 날? 이렇게 물어보면 아, 예, 어, 어, 어버이날이죠. 뭐, 어, 어. 이러고 어, 며칠 안 남았지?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는 주로 그냥 니네들 저 백화점 가서 균일가로 티셔츠 그런 거 사오지 마. 그놈 살 돈으로 그냥 현찰 담아갖고 와. 아니 솔직히 선물은 받아서 기분 좋아해야 되는데 균일가 가서 십오만 원짜리 아우 균일가 삼만 원이네? 좋다고 사다 주면 엄마가 마음에 들까요? 안 들까요? 구십 퍼센트가 안 들어요. 저도 우리 엄마한테요 맨날 옷 사다 주고 욕 뒤지게 먹었어요. 맨날. 제가 맨날 비둘기색, 회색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런 거 사다 주면 너는 어떻게 옷도 그렇게 우중충한 거 사오냐고. 그래가지고 저 맨날 욕 먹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수업하러 다니고 또 세월이 가다 보니까 아, 나이가 들수록 환한 옷을 입어야 되는구나. 그걸 제가 몰랐어요. 엄마는 나이가 먹었으니까 고상한 거 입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연세가 드실수록 노란 거, 빨간 거, 분홍색, 나처럼 주황색, 아니면 뽀얀한 연분홍색 막 이런 거 입어야 돼. 우중충한 거, 검정색, 회색, 비둘기색 이딴 거는 절대 사오지 말라고 경고를 하세요. 아들, 따님한테 혹시 살라면 혹시라도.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요거만 집에 가면서 계속 어머님 따라 그거 외우시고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요거만 집에 가서 한 이십 번 불러보세요. 자, 오월 팔일날 선물이 자동으로 절대로 잊어먹지 않고 바로 옵니다. 물론 오겠지만. 그리고 엄마 뭐 사줄까 뭐 해줄까 그런 거 물어보면 주저 마세요. 지네들 가서 스타벅스 커피 육천오백 원짜리 거침없이 사 먹어요. 엄마들 돈 아까워서 아니 냅둬라 괜찮아. 절대 그러지 마세요. 뭐 해드릴까요? 검정고무신 사오라 해도 돼. 근데 지금 안 파니까 지가 공장 차려야 돼. 그거 사올 때. 네. 공장 차릴 돈으로 엄마 주면 되니까. 검정고무신 지금 안 팔아요. 예, 그거 살려면 저 대구에 있는 공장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차비 지가 들어야 되니까 엄마가 사시러 내가 돈 줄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문해야 되니까. 예, 선물 뭐 대드릴까요? 그러면 반드시 그냥 뭐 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오만 원짜리. 그래, 그럼 현찰로 줘. 괜찮습니다. 그래야 나도 가서 내 마음에 드는 거 사서 갖고 다니는 그런 재미도 있는 거지. 맨날 사다 주는 것만 쓰면 나는 우물안 개구리예요. 뭐가 얼마인지 디자인이 뭐 있는지 뭐가 유행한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르죠. 그래서 오월 팔일날은 반드시 꽃도 필요 없어. 사오지 마. 성당 가면 줄 거야. <laughs> 오월 칠일날 성당에서 어버이날 꽃 달아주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당 가면 줄 거니까 사오지 말아라. <laughs> 그 돈으로 보태서 갖고 나. <laughs> 예, 꽃도 비싸요 요즘에. 제야 만 원이에요. 예, 그 돈 보태서 나한테 선물로 주려. 꽃 두 개 세 개 입어 있어봤자 그 다음 날이면 쓰레기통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들 따님한테 꼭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뭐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어머님. 그렇지. 어머님 따라. 그 다음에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길게 빼세요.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화장실 갈 때, 테레비 볼 때, 밥 먹을 때 꼭 특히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손녀 있을 때 어머님 따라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그게 뭔 소리요? 그러면 오늘 성당에서 배웠는데 해병대 학생들만 가르쳐주더라. 그러면서 이 노래 이렇게 해서 해보시면 괜찮겠죠? 새로운 노래니까 괜찮죠? 물론 신곡 배우고 싶어요. 근데 제 기계가 여기하고 아, 같이 안 맞아요. 근데 이게 여기 노래방에는 예전에 나온 노래만 있고 최근에 나온 노래는 없어요. 요즘 새로 나온 노래 제가 저번에 보약 같은 친구도 가르쳐준 거 기억나시나요? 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요거는 아들 딸 앞에서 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요거는 절대 아들 딸 앞에서 하시면 안 돼. 회장님 앞에 가서 해야 돼. 회장님 앞에 가서. 자식보다 회장이 좋고 돈보다 회장이 좋아. 그러면 회장님이 커피 쏠 거야. <laughs> 아니면 신부님 앞에 가서 자식보다 신부님이 좋고 돈보다 신부님이 좋아. 그러시면 신부님이 커피 쏠 겁니다. 요 노래는 저, 요, 요 부분은 절대로 아들, 딸 앞에서는 하면 안 돼요. 자식보다 자네가 좋다는데 어떤 자식이 돈 나오다 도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절대 자식 앞에서는 하시면 안 되고, 이제 좋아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 짝꿍한테는 이 노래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식보다 당신이 좋고 돈보다 당신이 좋아. 이러시면 어깨라도 한 번 더 주물러 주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검정고무신 한 번 더 할까요? 아니면 노래자랑으로 들어갈까요? 노래자랑으로 갈까요? 한 번 더 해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 노래 한 번 더 해서 오늘 집에 가면서 어머님 따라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어머니가 애를 좋아 깃발 흔들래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 따라가 잃어버릴라 따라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자자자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세월만 흘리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자, 겨드랑이는 우리 몸에 쓰레기통 앞하고 뒤하고 여기 세 군데입니다. 자, 쓰레기통 비우기. 자, 가슴도 올라붙으라고. 자, 자. 버릴 사람만 이거 잘 가면 사오라 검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리폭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달일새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자, 자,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한 번 더. 잃어버릴라 달일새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너무 잘하셨어요. 박수. 자, 악보 옆으로 놔두시고 이제 노래 부르고 힘들게 했으니까.